와, 여기 이렇게 크게 보이네요.
그쵸? 여기가 용머리의 허리 부분에 해당됩니다.
여기 이렇게요.
예. 자, 보세요. 뭐가 층층이 쌓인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이 층층이 쌓인 것들은 화성 쇄설성 퇴적물이라고 하는데, 화산이 폭발할 때 액체인 용암이 물을 만나게 되면 급냉에 의해 온도차에 의해 가지고 알갱이 자체가, 아니 용암 자체가 잘게 부서진 현무암 알갱이와 그리고 화산재가 차곡차곡 쌓여 가지고 만들어진 응회암입니다. 한번 제주도에 이렇게 다니시면서 뭐 수월봉이라든지 송악산, 성산 일출봉 이런 것들을 하고 같이 비교하면서 이렇게 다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랑 저기 뒤에 산방산이랑 재질이 같나요? 다른가요?
그 산방산 같은 경우에는 화산이 폭발했을 때 액체가 튕겨져 가는 역할이 아니고 오히려 마그마방의 가스보다는 액체인 마그마가 더 많이 들어있고 그 점성이 들어있고 마그마가 점성이 높다 보니까 이게 꾸역꾸역 올라와 가지고 굳어진 상태입니다.
네.
그냥 쉽게 생각하게 되면 우리 배를 마그마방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이 목을 마그마가 올라오는 곳, 입을 우리가 대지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입에 풍선껌을 씹다가 풍선을 이렇게 불게 되면 어때요? 배에서 올라오는 바람에 의해 가지고 풍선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듯이 산방산, 그리고 산방산, 범섬, 문섬, 섭섬, 영실기암이라든지 한라산 정상 이런 것들이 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용암돔이라고도 얘기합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앞으로 가시죠.
예.
네. 이게 검은 모래가 많네요. 가시면서 얘기하셔도 돼요.
이 검은 모래는 우선 주변의 어떤 환경에 의해 가지고 검은 모래가 많이 돼 있는 것을, 아니 잠깐만, 우리가 주변 환경을 한번 이렇게 봐보세요. 자, 동쪽에는 소금막 해안, 그리고 우리가 서 있는 이 용머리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보이는 암석들이 전부 현무암입니다. 이것들이 풍화 침식에 의해 가지고 바닷물에 의해서 운반되고 마식작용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진 역할이라서 특히 이곳 그 용머리 해안 주변이라든지 사계 해안 주변에는 이런 검은 모래가 많이 볼 수 있고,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삼양하게 되면 대표적인 모래가 다 검은 색깔이듯이 거기도 그 주변에 있는 돌들이 풍화라든지 침식작용에 의해서 부서진 것들이 물에 의한 마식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진 해수욕장입니다.